발가락을 지금 이렇게 보면 이 발가락이 눌려가지고 다 이렇게, 이렇게 세모같이 뾰족뾰족 나 있고, 예, 발바닥도 이렇게 각, 각질에다가 굳은 살이 어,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여기도 여기 여기 다, 음, 여기도 이렇게 보면 발바닥에 각질과 두께, 두께가 발, 발이 되게 좁은 신발 신어서 눌려가지고 이렇게 다 지금 세모나게, 예, 세모나게 눌려 있는 겁니다.
눌려가지고, 그러니까 예. 눌려가지고서 굳은 살이 배겼어. 굳은 살. 여, 여기가 많이 그러잖아. 여기, 여기, 여기가, 여기, 여기가 뭐, 뭐 저기 뭐라고 하더라, 뭐라고 하던데. 신발이?
발의 구조가. 음. 예, 무좀이, 무좀, 발톱 무좀이 있으셔가지고 어디 갔더니 뭐 봉숭아물을 드리면 낫는다고 하는, 해서 이렇게 한 건데, 음, 봉숭아물을 들여서 될 것이 아니라 발에, 발로 가는 혈액순환과 신경이, 이 혈관들도 보시면 잔 핏줄들이, 예, 그 변형된 변, 발, 발 핏줄, 핏줄이 많이 이렇게 변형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.
응. 너무 신발 끼는 거, 쪄 있는 거 싫어서 그래? 구두 씨, 왜냐면 근무 시간에 구두, 구두 신거든요.
음, 예. 여기 불긋불긋 이거는
막 근지럽더라, 여기가.
가려워서 이렇게 그 하신 거죠? 음, 음.
여기는 막 뭐가 막 생겨요. 저번에 여기 좀 아파가지고서 이만한 테이프를 하나 붙였더니 이게 점이 이렇게 쫙 생겼더라고.
음, 내측에 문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.